챕터 삼 데이터베이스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는 뭐 속성자료, 속성자료의 공간화, geometry 추출, 데이터베이스 질의 항목들이 있는 것 같고요. 데이터베이스 관리를 위해서 일단 속성자료의 개념을 보면 지아이에스는 공간자료와 속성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의 그림을 그리고 그림 자료가 있고 거기에 해당하는 속성자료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프로젝트 실습에서는 구미동의 지적 데이터를 가져와서 지적 데이터와 지적 데이터 피엔유로 속성 자료라고 할 수 있는 지가정보, 구미동 토지대장에 대한 정보를 join시켜서 그 테이블을 확장시키는 거죠. 피엔유 코드라고 하는 그 행정표준 코드에서 법정동 코드와 지번 코드 이 숫자를 가지고 그 지적이 가지고 있는 토지의 특성 정보들을 연결을 해서 보다 데이터를 확장성 있게 쓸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큐지아이에스를 실행시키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벡터 레이어를 가져와 볼게요. 벡터 dataset은 강의 예시 자료에 챕터 삼의 shape 파일 같아요. 구미동 지적 projected 구미동의 좌표계가 알 수 없는 좌표계인데요. 속성을 한번 볼게요. 속성을 보면 transform Mercator인데요. 저희가 알 수 있는 좌표계 오일칠사로 설정을 할게요. 백이십칠에 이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값을 가지는 아, 이렇게 베젤 타원체를 가지는 오일칠사 어, Modified Central Belt로 이피에스 코드를 가지는 좌표계를 선택을 해줍니다. 적용 확인 해주고 배경 tile map을 하나 깔아줄까요? 배경 tile map은 브이월드 일반도를 추가를 할게요. 이렇게 하고 한번 심볼의 색상을 단순 라인으로 해서 적용을 한번 해봐서 어, 좌표계가 맞지가 않죠. 어, 브이월드 일반도의 좌표계와 구미지적도의 좌표계 두 가지의 프로젝트를 맞췄는데 알 수 없는 좌표계, 프로젝트 좌표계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프로젝트 좌표계는 음, 오일칠사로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각각의 레이어가 있는 좌표계는 답이 있는데 프로젝트 좌표계가 설정이 잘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었죠. 프로젝트 설정해줬고 속성 테이블 한번 열어볼게요. 속성 테이블 열어보면 피엔유, 지번, 지적, 지목, 면적 이렇게 다섯 개 필드로 구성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피엔유는 열흘짜리, 열한 자리, 스물한 자리인가요? 이렇게 앞에 법정동과 지적번호가 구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뒤에 추가적인 정보들은 없는데 이 추가적인 정보를 엑셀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저희가 데이터를 보면 구미동 공시지가라는 테이블이 있고 구미동 토지대장이라는 엑셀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엑셀 데이터 구미동 토지대장을 가져올 예정이고, 그것을 위해서 지난번에 플러그인 설치했던 어, 시, 스프레드시트 파일 가져오는 얘를 이용해서 음, 챕터 이 데이터 중에서 챕터 삼죠. 어, 오늘은 토지대장을 열어볼게요. 열면 가져오면서 header string이 맞는지 쭉 보고요. 그리고 파일 글자들 깨진 거 없나, 그 geometry가 있는지 아닌지 주고, layer name은 구미 토지대장, 음, 토지대장으로만 가져올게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드시트 엑셀 파일을 추가를 합니다. 더 뒤에 챕터에 already exist래요. 음, 예시 데이터 여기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확인해 주셔서 해주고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어, 데이터를 가져와서 한번 속성 테이블 열어보면 object 아이디 에스티알디와이엠 음, 있고 legend 씨디 쭉 있는데 우리가 필요로 한 거는 피엔유라는 거예요. 피엔유가 뭐냐면 피엔유는 교재에 있지만 법정동 코드와 피엔유 지번이에요. 만약에 뭐 시군구 사일오구공이 어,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다 그러면 그 거기에 해당하는 번호를 시군구로 해당해놓고 읍면동, 그 중에서 뭐 서둔동 그러면 읍면동 번호, 그 다음에 리까지 있으면 리까지의 번호를 여기 열 자리의 코드를 해서 리까지의 주소 법정동 코드를 입력을 해주고, 그 뒤에 지번, 일반 지번, 산지번, 일반인지 산인지를 구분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다시 이 번지 이렇게 해서 그 땅이 가지고 있는, 지번이 가지고 있는 지번 정보를 다 피엔유 코드를 통해서 데이터화해서 음, 우리나라 전체에서 어, 토지대장 관리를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토지대장이 가지고 있는 각종 정보들, 어, 여기 보면은 사실 지가 정보 혹은 소유, 소유자 정보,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 그리고 에이알은 면적인 거, area 같아요. 면적 정보라든가 혹은 land code, 그래서 땅에 지금 이용하는 형태에 대한 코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reg 동 지시디면 아마 읍면동의 동 단위의 코드까지 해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리, 그래서 읍면동 코드, 행정구역 코드를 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얘는 geometry가 없이 속성 정보만 가지고 있어서 지금 요 도형 정보를 가지고 있는 구미동 지적도 얘와 이 정보를 합칠 거예요. 지금 구미동 지적 정보 한번 보면 음, 지금 한 어린이 공원 여기에 단독주택지에 이 부분 하나를 보면 일이삼 다시 사 번지 대지 그러면서 피엔유 번호는 사일이, 그러니까 일이삼 다시 사 번지 사, 사십일 경기도인가? 사십일 일삼오 이게 동까지의 시군구까지의 번호죠. 일일사공공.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대지 이백삼십일 제곱미터의 면적을 가진다. 여기에 대한 뭐 토지대장 정보는 없는데 얘를 얘네들을 다 이제 연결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속성을 열어봅니다. 속성을 열어보면 join 이라는 칸이 있고 여기에 벡터 join 추가 해서 토지대장을 열려있는 토지대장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피엔유 번호와 내가 가지고 있는 요 지적도 상의 피엔유 번호 요 두 개를 토지대장에 있는 피엔유와 지적도에 있는 피엔유 두 개를 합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primary key라고 해야 되나? 두 개가 지금 같이 매치가 되면 얘를 접두사를 써 필드 명칭에다가 어, 우리는 토지대장에 대한 정보를 한, 하는데 길면은 대장, 토지대장 이렇게 필드 명칭을 앞에 세우는 거예요. 똑같은 이름이 있을 때, 그러니까 필드가 명칭이 join되는 명칭을 별도로 지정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형성이 되고 적용 확인을 해주고 이제 프로젝트 테이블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속성 테이블 열어보면 앞에 있는 이 피엔유와 토지대장에 있는 피엔유, 토지대장에 뒤에 피엔유가 있었죠? 있나? 앞으로 왔나? 토지대장의 피엔유를 같다면 요 토지대장 어디 갔니? 이렇게 해서 토지대장이 원래 뒤에 있었는데 음, join 되면서 얘만 나왔나 보네요. 해당하는 피엔유 번호와 뒤에 join 테이블, 된 테이블을 같이 합쳐줬어요. 요번에 한 번 더 아까 봤던 이 지역의 번호를 정보를 확인해 보면 뒤에 있는 값들이 토지대장의 값들, 앞에 있던 요 정보들 플러스 뒤에 이 값들이 추가해서 올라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보, 연결된 정보는 좀 임시적이에요. 그래서 얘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내보내기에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shape 파일이나 GeoPackage 파일로 저장을 해줍니다. 구미 지적 토지대장 join 해서 저장을 해줄게요. 확인하면 토지대장이 추가가 됐습니다.